내년 일 학기부턴 농식품 분야 취창업을 조건으로 비농대 재학생들도 등록금 전액과 생활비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우수한 청년들의 농업농촌 유입을 활성화하기 위해 정부가 청년 창업농 육성 장학금 지원 대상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농림축산식품부는 내년 일 학기부터 청년 창업농 육성 장학금 지원 대상을 기존 농대 삼, 사 학년에서 농대 비농대 삼, 사 학년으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. 우수한 청년들을 농업농촌 분야로 유입시키기 위해 올해 이 학기 첫 도입된 청년 창업 육성 장학금은 졸업 후에 영농 또는 농식품 분야 취창업을 조건으로 지원됩니다. 장학금 수혜 학생은 대학 등록금 전액과 생활비성 지원금인 학업장려금을 학기당 이백만 원씩 최장 사 학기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또 수혜 대상은 장학금 수혜 횟수의 육 개월을 곱한 기간만큼 의무적으로 농업농촌 분야에서 일해야 하고 학기당 스물다섯 시간의 필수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. 지원 대상은 올해엔 농대 삼 학년 이상이었으나 내년 일 학기부턴 전공과 무관하게 국내 대학 재학생 중 삼 학년 이상, 전문대는 일 학년 이 학기 이상으로 확대됩니다. 최근 들어 비농업 전공 청년들의 농업농촌 진출이 활발해지고 있는 것에 따른 조치입니다.
십구 년 그러니까 이 학기 때 청년농 장학생을 선발을 하면서 우리 농업 농촌의 청년층의 농업 농촌 유입 가능성을 이제 좀 높였습니다. 그래서 이십 년 일 학기부터는 이제 지원 대상을 비농대생까지 확대를 해가지고요. 기존 농업계 학생 외에 또 다양한 분야를 전공한 청년들이 우리 농업 농촌을 보다 활성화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지원 규모도 확대됐습니다. 농식품부는 올해 사백팔십일 명을 선발해 지원했지만 내년 일 학기엔 팔백 명을 새롭게 지원합니다. 다만 농업농촌 분야 진출 가능성을 고려해 농대생 육백 명, 비농업 전공 대학생 이백 명을 뽑을 계획이며 일월 칠일까지 농어촌 희망재단 누리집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한편 농식품부는 농업계 대학 진학 확대와 농민들의 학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농식품 인재장학금과 농업인 자녀장학금 신청도 함께 받습니다. 두 장학금의 신청 기간과 신청 방법은 청년 창업농 육성 장학금과 같습니다.